안녕하세요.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배우 안재현 비비 밤양갱 무대 깜짝 등장. 23일 일본 교세라 돔 오사카에서 성대하게 열렸다. 이날 행사는 배우 김태리의 오프닝 퍼포먼스로 화려하게 시작됐다. 김태리는 저도 진짜는 무엇인지 궁금해지네요. 오늘 이 자리에서 모두가 음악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길 바랍니다라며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며 본격적인 시상식의 시작을 알렸다. 다양한 시상과 함께 올 한 해 음원 차트를 휩쓴 가수들의 멋진 무대도 공개됐는데 특히 비비의 히트곡 밤양갱 무대가 화제를 모았다. 비비는 사랑스러운 공주님 콘셉트로 무대에 올라 눈길을 끌었으며 곧 이어 왕자님으로 변신한 안재현이 깜짝 등장해 함께 춤을 추며 관객들의 환호를 이끌어냈다. 두 사람이 선보인 환상적인 무대는 엔딩 포즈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되었고 두 사람은 카메라를 향해 하트 포즈를 취하며 관객들에게 귀여움을 선사했다. 편 한번 이론이스마넷 유튜브 채널 넷 K-pop K-플러스 엠넷 플러스 전 세계로 생중계되었다.
감사합니다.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.